아레나! 그때 했던 콜로세움, 내가 말했던 황혼 타일 버전. 근데 알고 보니 이게 황혼 타일 버전이 아니고 정글 타일이더라. 커스텀해야 자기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. 스탯 같은 거.
전투에 굶주렸다.
휴먼!
완전 쓰레기.
아, 근데 이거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뭐가 좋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거인, 거인 변신이 좋았던가? 흥. 이거, 이거 활제비 하는 것도 있었는데. 그래, 이거 거인, 거인용, 거인 요정. 버서커. 데들리 나이트. 아, 하나밖에 안 되는구나. 그래, 내가 말했던 궁니르가 이거야. 브류나크. 이거 씨발 개죽창. 무기 데미지 증가. 무기를 이렇게 이렇게 내리는 거였던가? 마법 무기 방어 원거리. 아, 이거 내려 내려가지고 W를 써야 되는구나. 예, 내가 말했던 게 저거라니까? 궁니르 저거. 궁니르라고 했는데 브류나크 저거. <laughs> 저, 저 개죽창임 저거. 야, 이거 가디언으로 변태해야 쏴죠. 그리고 저거 활, 활 방패로 막아질 텐데. <laughs> 진짜 가디언 변태할 때 무적이 아니네 저거. 조금 늦게 쓰면은 늦게 쓴 쪽이 좋네. 어빅! 이거 무기 끼고 W로 붙어서 때려.
아, 설마 all kill이냐? 이거 씨발 아무도 방패를 안 쓰냐 이거. 아, 이거 렉 뭐냐 이거. 이거 그냥 여기에 렉, 렉 주범이 있어. 페페 같은데? 페페 말고는 다 같이 했으니까. 야, all kill 에바야. 방패로 막아. 빨리 방패 좀 막아. 왜 방패 안 들어? 안 샀냐? 아, 존나 씨발. 구경하다가 끝났네. 한번 일 대일 도전. 근데 나도 저거 브류나크 어떻게 막는지 까먹었는데 저 방패 들면 막히나?
이 코랄 병사들은 완전 쓰레기.
아이, 한영버거 씨.
도울 일이라도.
아까 샀던 대로 가고. 어... 이가 방어. 이번에는 뭐 브류나크 안 드냐? 개 날먹 스킬. 아, 브류나크. 자, 안 막히네? 아, 아니구나. 내가 부대 지정을 안 들었구나. 아이 씨발 안 막히잖아. 아니까 막은 건가? 냉혹해. 아우, 아이 씨발 막기 존나 힘드네.
애들은 우리를 수세기 동안 박해해줘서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는 걸까?
막기 졸라 힘드네.
아! 아, 씨발, 잘못 썼어! <laughs> 무기가 W인데. 아, 이거 막기 졸라 힘드네? 야, 다시 해봐. 아, 이거 원거리 막기 졸라 힘든데? 역시 날먹 무기야. 존나 많이 해가지고 원거리 막는 타이밍 못 익히면은 그냥 어림도 없다.
전투에 굶주렸다네. 전투에 굶주렸다네.
거인 새끼가 돈이 없어, 돈이. 방패 지속시간 증가 없냐? <laughs> 지속시간 있어야겠는데? 오! 아, 이게 안 쳐져? 두 배속이라 졸라 힘들다. 아! 뭐야, 이거 평타인가? 예! 예! <laughs> 예! 야, 이 새끼야! 이게 바로 뉴비, 뉴비 절단기다! <laughs> 이게, 이게 바로 뉴비 절단기다! 아! 뭐야, 미네랄이 많은가? 아이씨, 막기 개 힘들어. 노배속으로 해야겠는데? 두 배속 활 받기 존나 힘들다. 아, 이게 맞아? 아! 붙을 수가 없어!
뒤져! <laughs> 뉴비 절단기. 내가 이거 노배속, 노배속으로 한 번만 더 리해보자. 이것도 월드 오브 탱크처럼 간간히 하면 되겠네. 마무리 시간으로.
너무 무례해.
이 꼴할 병사들은 완전 굶주렸다네. 완전 굶주렸다네.
휴먼. 다시 휴먼. 창이나 들까? 아, 이게 스팀 쓰면은 체력 고정이 아닌 게 참 애매하다, 애매하단 말이지. 아, 뭐야, 이거 쉴드 꽉 안 차네? 오이, 빨리 오라고? 오이 오이, 빨리 오라고. 또 활잽이냐? 야, 이거 노배속 하니까 막기, 막을 만하다. 오이 오이. 아하. 오이 오이. 어디 가냐고. 오이 오이. 아, 진짜 존나 빠르네. 오이, 방패로 막을 수 있을 것 같냐? 딱대! 딱대, 딱대. 딱대, 딱대. 아이, 씨발, 사거리 졸라 짧아. 으, 으, 그지 같은 놈. 아! 아! 야, 씨발, 쉴드 써도, 야, 뚫려, 이거.
브류나크 존나 세네 진짜. Shield armor, shield armor up을 해야 안 죽겠는데? 뭐야? 아니, 내 지금 최대 체력이 낮아가지고 뚫리는 거구나. 막아도. <laughs> 하하, 씨발.
그대들은 우리를 수세기 동안 박해했지. 이제 와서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가?
개새끼야! 활 다 썼냐? 아이, 씨발, 이거 최대 체력이 낮아가지고. 최대 체력이 낮아서 뚫려! 막아도 많이 맞은 상태에서는 뚫리는구만. 으비! 아우, 저거 투창 아니고 활이야, 활. 투창은 스카웃이고. 아무튼 지지.